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?
아, 아파.
시어머니 재산 지키겠다고? 웃기지 마. 이혼도 안 한 주제에. 어차피 곧 다 우리 거야.
며느리 수진 씨는 남편 진혁과 그의 상간녀에게 끔찍한 폭행을 당했습니다. 수진 씨가 목숨 걸고 막으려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?
이건 법원 서류야. 어머님을 정신이 온전하지 않은 사람으로 만들어서 20억 재산을 다 빼앗겠다는 거잖아.
어머니 혼자서 무슨 재산 관리를 해. 어머니 명의 상가 건물만 해도 20억인데.
어차피 저 늙은이 돈 다 우리 거니까. 오빠, 빨리 이거 법원 제출해요. 그럼 우리 새 출발이에요.
아들과 상간녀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떠났고 며느리는 혼자 남아 눈물을 흘렸습니다.
아가, 이게 무슨 일이냐? 너 얼굴이?
어머니, 그 사람이 어머님을 치매 환자로 만들어서 자기가 재산을 다 제가 막았더니 그 여자가 진혁이 보는 앞에서 저를.
내가 그 자식을 뱃속에서 10달을 품고 젖을 먹이고 대학까지 보냈는데 날 미친 사람으로 만들어서 재산을?
어머니, 저 이제 어떡해요? 집에 갈 수가 없어요. 무서워요.
아가, 지금 당장 신고해. 그리고 어머니 믿어줄 수 있겠니?
며느리는 가정폭력으로 신고했고 법원은 즉시 접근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. 이제 남편은 며느리에게 100m 이내로 접근할 수 없게 되었죠. 그리고 시어머니는 아들을 위한 완벽한 함정을 준비했습니다.
아들아, 나 지금 집인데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나. 무서워.
왔다. 진짜 왔어. 치매 맞잖아. 거기 딱 있어. 우리가 지금 바로 갈게.
이제 곧 그 자식이 직접 덫에 걸린다.
어머님, 저희 왔어요. 이제 재산은 우리 거네요.
어머니, 빨리 문 열어봐요.
박진혁 씨, 피해자 접근금지 명령 위반으로 현행범 체포합니다.
어머니, 치매잖아요.
치매, 내 놈 잡으려고 연기했다. 법원에서 정상 판정받았어. 그리고 내 재산 전부 내 며느리와 손녀 앞으로 증여 마쳤다.
과연 시어머니는 어떻게 이 완벽한 계획을 세웠을까요? 아들과 며느리 사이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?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눈물겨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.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